네, 오늘은 판매자 입장이 아닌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걸 아셔야만 잘 파는 쇼핑몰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근 여러분들이 쇼핑했던 기억들을 떠올려 볼게요. 그 상품을 구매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치셨나요? 구글 컨슈머 팀이 발표한 소비자 구매 결정 요인 보고서에 따르면 구매 의도 유발과 구매 사이에는 복잡한 중간 단계가 존재하고 이곳에서 고객을 붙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어떤 상품을 구매하고픈 마음이 생기면 사람들은 원하는 상품 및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탐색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획득한 정보들 중 최상의 선택을 하기 위해 평가라는 단계를 거쳐 최종 구매 결정을 내리게 된다는 거죠. 탐색과 평가라는 두 가지 형태를 왕복하며 구매 결정을 내리는데 필요한 만큼 이 과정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고객들이 우리 상품을 구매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보고서 자료와 제 개인적인 판매 경험들을 담아 세 가지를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희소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야케팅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의정부 장인약과가 요즘 MZ세대들에게 핫한 디저트로 급부상하면서 온라인 구매 경쟁이 치열해지자 이를 반영하듯 야케팅이란 합성 신조어가 탄생했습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이 워낙 많은데 생산 수량은 한정되어 있다 보니 웬만한 콘서트 티켓팅보다 더 힘든 수준이 된 거죠. 심지어 판매하는 스토어에는 1인당 한 세트만 구매할 수 있도록 제한까지 걸려 있습니다. 이처럼 고객들은 상품이나 서비스가 제한적일수록 더 열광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권위성입니다. 상품에 권위성을 부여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요즘 핫한 여에스더님은 의사가 직접 만든 건강기능식의 컨셉으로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죠. 이와 비슷한 사례로 브랜드명 앞에 닥터를 붙이는 것도 그렇고요. 매년 올해의 우수 브랜드상, 소비자 평가 1위 등을 해당 업체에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도 하려는 이유도, 잘 나가는 유명인에게 광고를 맡기는 이유도, 이 모든 것이 사실 상품의 권위성을 부여하기 위한 마케팅 행동입니다. 이런 것들이 고객에게 신뢰를 주게 되고 결국 상품을 구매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마케팅의 가장 기본이 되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를 적극 활용해야 되는데요. 아기를 키우는 육아맘이 직접 사용하는, 10명이 넘는 인플루언서가 인정하는, 뷰티 전문가가 추천하는 등의 수식어를 상세 페이지 메인 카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즉시성입니다. 고객들은 구매 후 받을 수 있는 혜택보다는 구매 직전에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스토어의 경우 이렇게 할인 쿠폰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타겟팅 대상도 전체 고객, 첫 구매, 재구매, 알림받기, 타겟팅 5가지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마케팅 메시지까지 보낼 수 있도록 알림받기로 설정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프로모션의 기간은 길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을까란 착각에 빠지기 쉬운데 오히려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할인이나 1+1 이벤트를 진행 시 10일보다는 5일, 5일보다는 3일간의 시간을 제한할수록 고객들의 구매욕은 더 강해지겠죠. 자, 온라인으로 뭔가를 잘 팔고 싶다면 내 상품에 권위를 부여하고 한정 수량으로 희소 가치를 높이며 즉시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한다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적용하시더라도 전환율이 높아지는 걸 바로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Don't wanna swim it over. It feels like you got it. You want your.